어이구, 어이구, 핫바방 가려고, 여기?
응.
핫바방?
응.
아니 뿌리를 한번 보려고 그랬더니 얘가
이리요. 이제 핫바 드리고 와, 주연아.
아기.
선글라스.
근데 되게
응.
이제 시- 저기 물놀이 하지, 물놀이.
조그맣다 파가. 그 위에만 잘라놓고 또 그냥 놔둬요.
네? 아기.
아직이야? 선글라스 또 낄 거야?
응.
어, 잘 껴봐.
응?
네, 굉장히
거꾸로 꼈잖아, 거꾸로.
이건 확실히 양파도
다시, 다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껴야지.
아니 이거는 조금 드문 파다.
가족의 건강을 책임지는
아빠.
조심해.
나도, 나도.
약초로도 쓰이는 약물들은 뭔가 귀한 자연의 은폐.
어, 나와, 나. 우와. 우와.
응.
우와. 오.
응. 응.
우.